안 보면 진
가위가위보.
리쌍의 취미 저장소. 안녕하세요. 리쌍의 취미 저장소 리쌍입니다. 이번에 대전 근교 루어낚시 포인트 탐사를 다녀왔는데요. 포인트들의 수위, 수온, 물색, 그리고 특징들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대전 대덕구 문평동 사십칠 주황색 점선을 따라서 포인트를 진입합니다. 물길을 따라 걸으며 제일 튀어나온 땅을 찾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하였습니다. 바람이 격하게 반겨줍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캐스팅! 본격적으로 탐사를 시작합니다. 반응이 없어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물속은 잠잠하고 하늘 위에서는 새들이 어디론가 날아가고 있네요. 가져온 온도계를 꺼내서 수온을 쟀습니다. 십칠 점 구 도가 확인되네요. 첫 번째 포인트 탐사를 마치고 탐사 결과를 공유하겠습니다. 발 아래 수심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을 만큼 얕았고 뿌리들을 따라 은신처가 형성되어 있었으며 천 가운데에는 땅이 도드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물고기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럼 다음 장소로
Go go go!
대전 유성구 봉산동 사공구 다시 구 번지 불무교에서 맞바람을 피하고자 문평대교 밑으로 왔습니다. 다리 밑 경사로를 따라 조심히 내려갑니다. 한 번 더 경사로를 따라 내려갑니다. 콘크리트 구조 사이 은신처 같은 곳에 캐스팅. 왠지 어떤 녀석이 반응을 보여줄까 기대가 됩니다. 기대도 잠시 빈채비만 돌아옵니다. 세밀한 포인트 탐사를 하고자 물가로 이동합니다. 물색 확인과 수온을 측정해봅니다.
측정되는 온도가 점점 안정화되더니 십삼 점 육 도로 확인되었습니다. 수심이 좀 더 깊은 곳으로 가기 전 두 번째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합니다. 그럼 세 번째 포인트로
Go! Go, go, go!
청주시 서원구 현도면 노산리 사백육십 다시 십이 번지. 세 번째 포인트 용호제에 왔습니다.
저기로 가야 되나? 근데 물살이 좀 세 보이는데?
여기?
어.
그러게.
여기, 아,
저기가 좋은 것 같아. 왜냐면은 고여있어.
절벽 밑에. 근데 저기 얕아 보이는데?
어, 그지?
색깔이?
우선 내려가 보기로 합니다. 얘기 나눴던 곳들을 살펴봅니다.
아, 젠장.
Oh no. 두 번 사용했던 온도계를 잃어버렸습니다. 수온은 어쩔 수 없었지만 발 앞에 수심과 물색을 탐사해봅니다. 수문과 반대 방향으로 물길을 따라 관찰합니다.
여기도 얕아. 돌이 하나 있다. 돌이 얕아. 오늘 돌이 많이 빠졌네. 얕아, 얕아. 저쪽 말고는 다 얕아.
세 번째 포인트 탐사 결과입니다. 이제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Go!
옥천군 군북면 환평리 사백십육 번지. 마지막 포인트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고무보트 하나 띄울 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보팅 많이 해, 여기서.
그래?
어. 여기 그 벨리보트 많이 타.
여기까지 와서 여기를 벨리보트를 타란다고?
어. 여기서 차 대놓고 저, 저쪽에서 그 바, 바퀴가 있더라고?
그래? 응.
바퀴로 슬슬슬 가서 저기서 띄워주는 거야.
음.
드디어 포인트에 진입하였어요. 포인트 진입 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풍경을 담아봅니다. 화면 왼쪽 바위를 오릅니다. 바위에 오르자마자 캐스팅! 서 있는 곳 바로 앞을 촬영하고 있지만 굉장히 깊어 보입니다. 메탈 바이브로 교체. 캐스팅! 괜히 릴을 빨리 감아봅니다.
아, 그래.
좀 더 깊숙이 이동하기 위해 바위를 탑니다.
어.
물고기들의 은신처를 영상에 담아봅니다. 이후로도 계속 풍경꾼과 저는 날이 저물도록 포인트 탐사를 하였습니다. 환평리 포인트는 진입로 기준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뉩니다. 포인트 전체 발 앞까지 은신처가 형성되어 있고 수심이 깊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일일 기준 대전근교 포인트 탐사 결과입니다. 포인트들의 수위, 수온, 물색, 특징들을 정리하였습니다.
불무교의 수심은 발목 아래 정도, 문평대교는 무릎 아래, 용호제와 환평리는 무릎 이상이었습니다. 수온은 두 포인트밖에 못 찍었고 물색은 전 포인트 구간 맑았습니다. 불무교에서는 하천 중간 물고기의 모습을 보았고, 문평대교는 콘크리트 구조물이 있었고, 용호제는 수문 앞 수심이 깊었지만 낚음 게시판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평리는 물고기들의 은신처 구간이 많았습니다. 이상으로 대전근교 포인트 탐사를 마칩니다. 따뜻한 날씨 덕분에 본격적인 시즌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